진짜.
언더핸드.
이야,
BK킴 나에게 힘을 줘!
빠졌다가 살아나는 게 있나요?
살아났습니다.
자, 접니다.
그치?
아.
거기까지.
우와!
예.
이야! 놀밥 챌린지 챌린지 챌린지.
챌린지!
하!
친구들 잘 지내셨나요? 집에서 할 수 있는 도전 활동 중에 오늘은 아주 색다르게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는 도전 활동을 가지고 해보도록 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마술을 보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술이요?
네, 다들 손 한번 앞에 쭉 펴주세요.
마술?
손.
마술? 이렇게?
수리수리 수리수리.
네, 손바닥 보이도록.
저 매 맞는 건가요?
아, 아니요, 아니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신기한 일이 벌어집니다. 하나, 둘, 셋, 쭉!
오, 뭐야, 신기하다.
이야!
뭐야?
오,
다들 이 정도 능력 없나요?
야, 아니 홈트 하더니 마법 생겼어요?
자, 지금 뭐가 손바닥에 올라갔나요, 다들?
종이컵이요.
종이컵.
그쵸. 오늘은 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이 종이컵을 가지고 도전 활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하.
혹시 골프 쳐보셨나요?
아니요.
안 쳐보셨어요? 네 번째 골프 좋아하시나요?
저 좋아하죠?
많이 쳐보셨어요?
저 게임에서 골프 좋아합니다. 모두의 골프.
이야, 럭키쌤은요?
뿅! 황이야!
저는 스크린 골프.
스크린?
아오!
비싼데?
부장님!
아,
부장님 너무 하신 거 아닙니까? 혼자 좋은 데 다니고?
이 골프를 집에서 해보려고 합니다.
아, 혼날 것 같은데요?
이 골프 혼나죠. 큰일 나죠.
막대기 휘두르면 저 엄마한테 혼나는데?
맞아요. 그래서 이 종이컵을 가지고서 집에서 골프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럼 골프가 무엇인지 한번 보고 올까요? 자, 보러 가시죠.
고고!
골프는 클럽이라고 불리는 골프채로 공을 쳐서 잔디밭에 있는 구멍에 넣는 운동입니다. 영국의 스코틀랜드 지방에서 시작되어 15세기경에 오늘날과 같은 골프 경기로 발전하였습니다. 넓은 잔디밭에 9개 또는 18개의 구멍을 만들어 놓고 타수가 많고 적음을 따져 승부를 겨루는 경기입니다. 우리나라에는 1900년에 고종 황실의 고문으로 영국인들에 의해 전해졌고 90년대 후반 들어 점차 대중적인 스포츠로 발돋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야! 집에서 코로나 때문에 못 나가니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종이컵을 이용한 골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오늘 팔을 좀 많이 써야 되거든요.
어떻게 하지?
던지기 같은 걸 해야 되니까 준비 운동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던지기를 많이 해야 되거든요. 골프라서. 골프채가 없는 골프입니다. 자, 손목 발목 돌리기. 자, 쭉쭉쭉 풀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변합니다.
자, 이번에는 팔꿈치 쪽을 풀어볼게요. 자, 팔꿈치를 요렇게 예전에 홈투에 기억나나요? 요렇게 잡고 위로 쭉 올려줄게요. 하나, 둘,
무슨 냄새 나요?
아, 기억난다 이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반대로. 자, 이렇게 쭉 올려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만.
골프나 야구나 던지는 거는 어디가 제일 중요해요? 어깨. 어깨를 좀 풀어주겠습니다. 여기 양옆 어깨를 잡고 예쁘게 잡고 돌리기. 앞으로 돌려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손을 쭉 뻗어서 앞뒤로 돌려주겠습니다. 그대로 손바닥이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쭉쭉쭉 풀어주시고요. 자, 마무리 운동은 다음 우리 다리쌤이 해줄 겁니다.
허리 돌리기 하겠습니다. 허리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러니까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넷.
무릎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까지.
야, 자, 몸이 조금씩 풀렸나요?
네, 열납니다.
네. 자, 지금부터 집에서 종이컵을 가지고 골프를 할 건데 사실은 골프는 채가 있어야 돼요, 채.
그렇죠.
있어야죠.
근데 오늘은 던지기 골프를 할 겁니다.
응?
던지기.
네, 던지는 방법은 다들 여러 개가 있을 거예요. 한번 종이컵 한번 꺼내보실까요, 다들? 달인쌤!
네.
달인쌤은 어떤 방법으로 던지는 게 편하신가요?
종이컵은 가벼우니까 저는 공기 밀도 낮은 아래에서 위로.
공기 밀도?
뭔가 과학적이긴 한데 맞는 말인지.
네. 그럼 네모쌤은요?
저는요, 손가락에 끼워가지고 이렇게 투심 패스트볼 스크류.
오.
스크류!
럭키쌤은요?
저는 회전력을 줄 거예요.
오, 신비성 있어 보인다.
몸이 돈다고요?
우와. 저는 그냥 옆에서 던져볼게요. 옆에서 사이드로.
사이드야.
네.
사이드.
그럼 지금부터 우리 4명 중에 누가 가장 멀리 던질 수 있는지, 어떤 투구가 좋은지 한번 알아볼 건데 누가 1등 할 건지 마음속으로 한번 지켜봐 주세요. 자, 던지러 고고씨!
자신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저희가 한번 누구의 투구 방법이 제일 좋은지 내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담임쌤부터 시작해주세요. 먼저 투구 방법이 뭐였죠?
언더핸드.
이야, 네.
산소 포화도가 적은
밀도.
밀도.
공기 밀도.
저기압. 자, 1번 타자 임재성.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요!
오, 많이 갔다.
아, 굴러간다.
우와.
저 굴러간 인정합니까?
인정해야지.
아, 굴러.
마지막 위치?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오! <laughs>
아, 파란공 달인쌤이었습니다.
골프공도 굴러가니까요. 네. 다음 2번 타자.
2번 타자 안채원.
네, 밥쌤. 슉!
오, 오,
오, 와.
오!
멀다.
럭키쌤.
신혜훈. 오, 오, 오. 자, 이런 걸 보고 빈수레가
그러네.
요란하다.
요란하다.
자, 4번 타자 네모쌤.
자, 스크루 갑니다.
스크류. 가장 빈수레죠, 지금.
BK킴, 나에게 힘을 줘!
가장 빈수레. 자! <laughs>
아,
아, 진짜 너무하네.
역시, 역시.
아,
3등 했다.
아, 예.
속박이 딱 맞네.
자, 이거는 동그란 공이 아니고 변수가 상당히 많은 종이컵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제대로 잘 던지는 방법은
나.
없습니다. 없습니다. 없습니다.
약간 운이 있죠?
공기 밀도 생각해야지.
네, 아니요. 다 맞아요. 다 맞으니까 던져보시면서 자기한테 맞는 방법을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제가 꼴등을 하긴 했는데 오늘 멀리 던지는 능력 이거 왜 필요한 겁니까? 이게 혹시 메인 게임인가요?
아닙니다.
이거 아니에요?
네, 이건 메인 게임이 아니고 이거는 디저트였어요.
아, 디저트.
디저트. 예. 자, 오늘의 한번 메인 게임에 대해서 알아보고 올까요?
아, 나에게 기회가 있다. 네, 좋습니다.